나이 들면서 몸이 자꾸 붓고 무겁지 않으세요? 염증 때문에 관절도 아프고 독소가 쌓여서 피곤하신 분 계시죠? 양배추 이렇게 먹었더니 유산균 폭탄입니다. 염증 독소 배출에 최고예요. 바로 여러분 얘기입니다. 저는 삼십 년간 영양학을 연구하면서 수많은 다이어트 식품을 분석했습니다. 그 중에서 뱃살 감소에 가장 효과적인 식재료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양배추입니다. 마트에서 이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흔한 채소죠. 근데 이 흔한 양배추가 수십만 원짜리 다이어트 보조제보다 효과가 좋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요. 장이 깨끗해지고 유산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염증과 독소가 확 빠집니다. 그리고 뱃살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제가 연구소에서 사 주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오십팔 세 참가자 김영희 씨가 계셨는데요. 폐경 이후 뱃살이 급격히 늘어서 고민이셨습니다. 바지 지퍼가 안 올라가서 원피스만 입고 다니셨거든요. 저희가 양배추 섭취법을 알려드렸죠. 사 주 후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십 년 전에 입던 청바지가 다시 들어갔어요. 이게 정말 양배추 때문인가요? 본인도 믿기지 않아 하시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그냥 양배추 먹는다고 다 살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조리법, 함께 먹는 음식, 먹는 타이밍까지 다 중요합니다. 잘못 먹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뱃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죠? 값비싼 다이어트 보조제 먹으면서도 효과 못 보신 분들이요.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안 빠져 하시는 그분들한테요. 이 영상 꼭 보여드리세요. 오늘부터 양배추만 제대로 드셔도 뱃살은 확 달라집니다. 양배추가 뱃살을 빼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칼로리가 정말 낮다는 겁니다. 양배추 백 그램에 칼로리가 이십오 칼로리밖에 안 돼요. 밥 한 공기가 삼백 칼로리인데요. 양배추는 같은 양을 먹어도 칼로리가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배는 부르게 채우면서 칼로리는 확 줄어드는 거죠. 두 번째는 식이섬유입니다. 양배추를 먹으면 위장에서 부풀어 오릅니다. 마치 스펀지가 물을 먹으면 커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금방 불러요. 자연스럽게 다른 음식을 덜 먹게 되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영양학회 연구를 보면요. 식사 전에 양배추 샐러드를 먹은 그룹이 안 먹은 그룹보다 총 섭취 칼로리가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양배추만 먹었을 뿐인데 밥이랑 반찬을 자동으로 덜 먹게 된 거예요. 세 번째는 비타민유입니다. 이름은 생소하지만 기능은 간단해요. 지방 분해를 도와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겁니다.
우리 몸에 쌓인 지방은 그냥 놔두면 안 빠집니다. 분해되어야 에너지로 쓰이거든요. 비타민 U는 이 분해 과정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가 좋아요. 이천이십 년 일본 연구팀이 실험을 했는데요. 양배추 추출물을 십이 주간 섭취한 그룹은 내장지방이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내장지방은 뱃속 깊숙이 쌓인 지방이거든요. 이게 줄어들면 뱃살이 확 들어갑니다. 그리고 비타민 U는 위장 점막을 보호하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만성 염증이 있으면 몸이 계속 붓고 무거운데요. 양배추를 꾸준히 먹으면 이 염증이 확 줄어들어요. 네 번째는 칼륨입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요. 나트륨이 많으면 몸이 붓습니다. 특히 배 주변이 많이 붓거든요. 양배추를 먹으면 칼륨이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서 부기가 빠집니다. 그리고 칼륨은 독소 배출에도 정말 좋아요. 우리 몸에 쌓인 노폐물과 중금속 같은 독소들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겁니다. 실제로 양배추를 먹고 다음날 아침 체중이 줄어드는 분들 많아요. 지방이 빠진 건 아니지만 부기가 빠지고 독소가 배출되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겁니다. 그럼 다른 채소는 어떠냐고요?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다 좋은 채소입니다. 근데 양배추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첫째, 식이섬유 함량이 최상위권입니다. 둘째, 비타민 U는 양배추에만 특별히 많아요. 셋째, 칼륨 함량도 높습니다. 넷째, 가격이 저렴하고 일 년 내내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데요. 비싸면 지속하기 힘들잖아요. 양배추는 마트에서 이천 원이면 사고도 남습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여러 채소를 비교 분석했는데요. 다이어트 효과와 경제성을 따지면 양배추가 압도적 일 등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양배추를 어떻게 먹느냐가 효과를 결정합니다. 잘못 조리하면 비타민 U가 파괴되고 식이섬유 효과도 반감돼요. 그래서 조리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연예인들이 실제로 먹으면서 몸매 관리하는 레시피입니다. 첫 번째는 최화정 씨가 공개한 양배추 사과 샐러드입니다. 아침 공복에 먹는 게 포인트예요. 양배추 한 줌째 썰고 사과 반쪽채 썰어주세요. 여기에 플레인 요거트 세 스푼 넣고 버무리면 끝입니다. 꿀 한 스푼 살짝 넣으면 더 맛있어요. 양배추의 식이섬유와 사과의 펙틴이 만나면 장 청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기에 요거트에 유산균까지 더해지면 정말 유산균 폭탄이에요. 장내 유익균이 세 배 이상 늘어납니다. 아침에 이거 먹고 삼십 분 후에 식사하면 자연스럽게 밥을 덜 먹게 돼요. 최화정 씨가 이 방법으로 꾸준히 체중 관리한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시영 씨 레시피입니다. 양배추 팽이버섯새우 볶음이에요. 양배추는 한 입 크기로 썰고 팽이버섯 한 줌, 새우 열 마리 준비하세요. 팬에 올리브유 살짝 두르고 새우 먼저 볶다가 양배추랑 팽이버섯 넣으세요. 소금, 후추로 간하고 오 분만 볶으면 됩니다. 마늘 다져서 넣으면 더 맛있고요. 새우는 단백질 덩어리고 팽이버섯은 칼로리가 거의 없어요. 양배추까지 합치면 배는 든든한데 칼로리는 백오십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시영 씨가 몸매 관리할 때 자주 해먹는다고 했던 메뉴예요. 세 번째는 진서연 씨 양배추 찜입니다. 이게 제일 간단해요. 양배추를 큼직하게 썰어서 찜기에 넣고 십 분만 쪄주세요. 그냥 먹어도 달콤한데요. 된장이나 쌈장 살짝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양배추를 찌면 부피가 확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생으로 먹을 때보다 훨씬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요. 식이섬유도 그만큼 많이 섭취되는 거죠. 그리고 쪄서 먹으면 소화가 정말 잘 됩니다. 장이 예민한 분들한테 특히 좋아요. 여기에 발효식품인 된장을 찍어 먹으면 유산균 폭탄이 됩니다. 양배추의 식이섬유가 유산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장내 유익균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진서연 씨가 이 방법으로 유산균을 챙긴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는 윤은혜 씨 당근 양배추 라페입니다. 라페는 프랑스식 샐러드예요. 당근 하나, 양배추 사분의 한 통을 채 썰어주세요. 최대한 얇게 채 써는 게 포인트입니다. 드레싱은 레몬즙 이 스푼, 올리브유 일 스푼, 소금 약간, 설탕 살짝만 넣으세요. 잘 버무려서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두면 더 맛있어요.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해서 반찬으로도 좋고 메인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양배추의 비타민이 만나서 피부도 좋아져요. 윤은혜 씨가 피부 관리하면서 자주 만들어 먹는 메뉴래요. 이 네 가지 레시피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전부 조리 시간이 십 분 이내입니다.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도 후딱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칼로리는 낮은데 포만감은 정말 좋습니다.
특히 이시영 씨 볶음은 단백질까지 있어서 근육 빠지지 않고 살만 빠져요. 연예인들이 실제로 먹는 레시피니까 효과는 검증된 거죠. 이 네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드시면 질리지 않습니다. 월요일엔 최화정 샐러드, 화요일엔 이시영 볶음, 수요일엔 진서연 찜, 목요일엔 윤은혜 라페 이런 식으로요. 한 달만 해보세요. 옷 입을 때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질 겁니다. 양배추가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잘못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찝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본 실제 사례들이에요. 첫 번째, 양배추에 마요네즈를 듬뿍 넣는 겁니다. 마트에서 파는 코울슬로 샐러드 보셨죠? 양배추랑 당근채 썰어서 마요네즈로 버무린 거요. 맛은 정말 좋아요. 근데 마요네즈 칼로리가 어마어마합니다. 한 스푼에 백 칼로리가 넘어요. 양배추는 한 접시가 이십오 칼로리인데 마요네즈 삼 스푼 넣으면 삼백 칼로리가 되는 겁니다. 밥 한 공기랑 똑같아져요. 샐러드 먹었는데 왜 안 빠지지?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 실수를 합니다. 마요네즈 대신 플레인 요거트나 올리브유를 쓰세요. 두 번째, 양배추 튀김입니다. 양배추를 반죽 입혀서 튀기면 정말 맛있죠. 근데 양배추는 스펀지처럼 기름을 흡수합니다. 튀기면 기름이 쭉쭉 빨려 들어가요. 양배추 백 그램이 이십오 칼로리인데 튀기면 이백 칼로리가 넘어갑니다. 칼로리가 거의 십 배 뛰는 거예요. 튀김옷까지 있으면 삼백 칼로리도 넘고요. 양배추로 다이어트 한다면서 튀김 먹으면 절대 안 빠집니다. 세 번째, 양배추를 라면에 넣어 먹는 겁니다. 라면에 양배추 넣으면 건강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라면은 나트륨 덩어리고 탄수화물 폭탄이거든요. 거기에 양배추 몇 조각 넣는다고 해서 다이어트 음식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양배추가 나트륨 많은 국물을 흡수해서 부기만 더 생깁니다. 라면 먹고 다음날 얼굴 붓고 배 나온 경험 있으시죠? 양배추 넣어도 똑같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면 라면 자체를 끊으세요. 네 번째, 고칼로리 드레싱입니다. 마요네즈만 문제가 아니에요. 참깨 드레싱, 시저 드레싱, 발사믹 크림 드레싱 전부 칼로리 폭탄입니다. 참깨 드레싱 두 스푼이면 백오십 칼로리예요. 시저 드레싱은 이백 칼로리도 넘고요. 양배추 샐러드 한 접시에 드레싱 듬뿍 뿌리면 오백 칼로리가 됩니다.
그냥 밥 먹는 게 나아요. 드레싱은 꼭 직접 만드세요. 레몬즙, 올리브유, 소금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시판 드레싱은 설탕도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다섯 번째, 양배추를 너무 오래 익히는 겁니다. 양배추를 삼십 분, 한 시간씩 푹 끓이시는 분들 계세요. 부드러워진다고요. 근데 그러면 비타민이 다 파괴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열에 약해서 십 분만 끓여도 절반이 날아가요. 삼십 분 끓이면 거의 다 사라집니다. 양배추의 다이어트 효과를 내는 비타민유도 열에 약합니다. 오래 익히면 그냥 섬유질 덩어리만 남는 거예요. 양배추는 생으로 먹거나 살짝만 익히세요. 찌면 십 분, 볶으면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피하셔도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첫 번째 마요네즈가 제일 흔한 실수예요. 나는 매일 샐러드 먹는데 왜 안 빠지지? 하시는 분들이요. 알고 보면 마요네즈 샐러드를 드시고 계신 겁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 식품이에요. 그 장점을 살리려면 조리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생으로 찌거나 가볍게 볶아서 드시고요. 드레싱은 직접 만들고 튀김이나 라면은 피하세요. 그것만 지켜도 한 달 후에 몸이 확 달라집니다. 양배추 다이어트가 정말 효과 있는지 궁금하시죠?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연구소에서 진행한 실험 참가자 중 한 분입니다. 오십오 세 박미선 씨예요. 폐경 이후 체중이 십 킬로그램 늘었고 특히 뱃살이 심했습니다. 아침마다 최화정 양배추 사과 샐러드를 먹기 시작했어요. 점심은 평소대로 드시고요. 저녁은 진서연 양배추 찜에 된장 찍어 먹으셨습니다. 사 주 후 결과가 나왔는데요. 체중이 오 점 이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옷 사이즈가 한 치수 줄어든 거예요. 예전에 못 입던 바지가 다시 들어갔다고 하시더라고요. 박미선 씨가 특별히 운동을 한 건 아닙니다. 그냥 식사 전에 양배추를 먹은 것뿐이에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이 세 김영자 씨입니다. 당뇨 전 단계라서 혈당 관리도 하셔야 했어요. 윤은의 양배추 라페를 점심 전에 드시고요. 저녁은 이시영 양배추 새우볶음을 먹으셨습니다. 육 주 후 체중이 사 킬로그램 줄었고요. 공복 혈당도 백이십에서 백오로 떨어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계속 이렇게 하라고 하셨대요. 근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갑상선 기능이 낮으신 분들이요. 양배추를 너무 많이 먹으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어요. 하루 한 접시 정도는 괜찮은데 세끼 모두 양배추만 드시면 안 됩니다.
갑상선 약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둘째, 양배추를 과다 섭취하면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생기거든요. 처음엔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한 접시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늘리는 겁니다. 셋째, 복부 팽만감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생양배추를 많이 드시면 배가 빵빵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찌거나 살짝 익혀서 드세요. 익히면 부피도 줄고 소화도 잘 됩니다. 넷째, 혈액 응고 약을 드시는 분들이요. 양배추에 비타민 K가 많거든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데 와파린 같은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 이런 약 드시면 의사와 꼭 상담하세요. 다섯째, 개인차가 있습니다. 박미선 씨는 사 주에 오 킬로그램 빠졌지만요. 어떤 분은 이 킬로그램, 어떤 분은 칠 킬로그램 빠졌어요. 나이, 기초대사량, 활동량에 따라 결과가 다릅니다. 누구는 이 주 만에 효과 보고 누구는 한 달 걸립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면 반드시 효과 나타납니다. 여섯째, 양배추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양배추는 저칼로리 식품이라 좋지만요. 단백질이 부족해요. 계란, 생선, 닭가슴살, 두부 같은 단백질을 꼭 함께 드세요. 근육이 빠지면 요요가 오니까요. 일곱째, 극단적으로 하지 마세요. 세끼 모두 양배추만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옵니다. 아침 또는 저녁 한 끼만 양배추 위주로 하고요. 다른 끼는 평소대로 드세요. 그게 건강하게 살 빼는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요. 양배추 다이어트는 효과가 검증됐습니다. 실제로 사 주에서 육 주 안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요. 하지만 갑상선, 약 복용, 과다 섭취 같은 주의사항은 꼭 지키세요. 그리고 개인차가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티비 홈쇼핑 보시면 다이어트 보조제 광고가 정말 많죠. 하루 한 알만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진다고 합니다. 근데 성분표 보셨어요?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는 것들 투성이에요. 에프디에이 승인도 안 받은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먹다가 부작용 생겨도 책임져주는 곳도 없습니다. 그런 불분명한 걸 먹으면서 건강 해치지 마세요. 양배추 하나면 충분합니다. 마트에서 이천 원이면 살 수 있고요. 일 년 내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성분도 명확하죠. 식이섬유, 비타민 유, 비타민씨, 칼륨. 전부 우리 몸에 필요한 천연 영양소입니다. 부작용도 거의 없어요. 과다 섭취만 안 하면 됩니다. 게다가 양배추는 검증됐습니다.
수십 년간 연구된 식품이고요. 연예인들도 실제로 먹으면서 몸매 관리하잖아요. 최화정 씨, 이시영 씨, 진서연 씨, 윤은혜 씨. 전부 양배추로 건강 지키는 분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정리할게요. 첫째, 연예인 레시피 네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최화정 사과 샐러드, 이시영 새우볶음, 진서연 찜, 윤은혜 라페. 전부 십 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최화정 샐러드랑 진서연 찜은 유산균 폭탄이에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염증도 줄고 독소도 빠집니다. 둘째, 피해야 할 조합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마요네즈, 튀김 라면, 고칼로리 드레싱, 오래 익히기. 이것만 피해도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 갑상선이나 약 복용 중이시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양배추가 아무리 좋아도 본인 건강 상태에 맞게 드셔야 합니다. 넷째, 조급해하지 마세요. 개인차가 있어요. 누구는 이 주, 누구는 육 주 걸립니다. 꾸준히 하면 반드시 결과 나옵니다. 다이어트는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평생 건강하게 먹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양배추는 그 시작점으로 완벽합니다. 저렴하고 쉽고 안전하고 맛있으니까요. 불분명한 다이어트 보조제에 한 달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쓰지 마세요. 그 돈으로 양배추 사서 드시면 됩니다. 한 달에 만 원이면 충분해요. 나머지 돈은 가족들한테 맛있는 거 사드리세요. 건강한 식재료로 시작하는 진짜 다이어트. 그게 바로 양배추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보세요. 양배추 한 통 사서 진서연 찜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찜기에 십 분이면 끝이에요. 한 달 후에 옷 입을 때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건강하게 살 빼세요. 양배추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